안녕하세요. 호주 멜버른 살고 있는 강원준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나탐론이라고 저와 저를 둘러싼 세계에 대한 탐구하는 여정을 가지면서 이제 느꼈던 생각을 나누는 시간인데요. 네 번째입니다. 오늘은 그 정체성과 관련된 얘기를 한번 하고 싶습니다. 사실 저도 이제 호주 대한민국 영주권자이기 때문에 호주 살면서도 그 대한민국 시민으로서 어떤 정체성을 갖고 있죠. 근데 이제 그러다가 얼마 전에 이런 영상을 봤는데, 그 물어보살이라고 그 서장훈 씨하고 그다음에 이수근 씨가 진행하는 그 점집 프로그램인데, 거기서 그 재일교포 3세분이 그 자신의 정체성과 관련된 혼돈을 느끼는 이제 상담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보면서 이제 어차피 저도 이제 두 아이가 있는데 1.5세죠. 근데 저희 딸은 국민 초등학교 3학년 때 자퇴하고 왔고, 왜냐면 여기 오려면 자퇴를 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아들은 이제 국민학 초등학교 1개월 다니다 자퇴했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다 영주권자, 시민권자입니다. 저만 빼고 저희 집사람 다 시민권자인데, 근데 근본적으로 저는 집에서 한국말을 쓰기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집에서 한국말 쓰고, 밖에 나가면 어차피 학교 다니면 여기는 학교 다니면 영어는 다 배우게 돼 있어요. 어차피 입을 놀리는 거기 때문에 글도 쓰고 책도 읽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늡니다. 그래서 저희 딸도 이제 지금 다 컸죠. 29이고, 우리 아들도 이제 작년에 결혼했고 26에. 근데 한국말 되게 잘합니다. 그러니까 정체성도 이제 한국인이에요. 그런데 그걸 보면서 이제 이 친구, 이 제일 깊은 이제 3세죠. 그러다 보니까 1.5세도 아니고 저희 같이 아이들 같이 상당히 혼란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체성과 관련해서 이제 혼돈 느끼고 있는데, 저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생각하냐면, 사실은 저도 기본적으로는 저도 이제 대한민국 한 시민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한편으로 이제 무슨 생각이 드냐면, 만약에 제 아들은 지금 이제 결혼했는데 중국계 말레이시아예요. 엄마가 다 중국 사람이야. 사는 건 말레이시아고. 그러면 제가 손자나 손녀라면 얘네들은 이제 피가 한 16개 정도 되겠죠. 왜냐하면 저도 저희 외할아버지가 여주 박씨고, 제 할머니가 김혜김 씨고, 저는 진주강 씨고, 본관이 상주 진주김 씨, 강 씨고.
저희 외할머니는 이제 김백김씨고 제 친할머니가 이제 여씨시죠. 그럼 피가 4개인데 그 따지면 8개 되죠. 뭐 16개, 뭐 32개, 뭐 48개, 뭐 60, 뭐 68개 뭐 이렇게 되겠죠. 근데 우리 애들은 그거 피를 다 이다 보다 보니까 또 이제 중국계하고 말레이시아 중국계 피가 섞여요. 그러면 제 손자는 정체성을 어떻게 가질까? 피가 말레이시아 사는데 아버지 엄마는 중국 사람이고 아빠는 한국 사람인데 이거면 또 이제 얘네는 또 정체성을 가질까 생각하면 이게 또 이제 혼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 정체성이라는 거는 물론 이제 어떤 본질적인 게 있어야 돼요. 본질적인 게 있으면 흔들리지 않으면 뿌리 깊은 나무라고 뿌리가 깊어야 되니까. 근데 이게 갈수록 저는 이게 혼돈이 되는 게 저 자체도 혼돈이 되는 게 저희 이제 딸은 이제 결혼하는데 아빠가 그리스이고 엄마가 필리핀이야. 그럼 피가 그리스하고 필리핀이야. 그럼 얘는 도대체 정체성을 한국으로 가져야 되는지 아니면은 아빠 따라 그리스를 해야 되는지 필리핀을 해야 되는지 도무지 알 길이 없잖아요. 그죠? 이게 이렇게 되면 이제 막 혼돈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정체성을 고민하면서 어떤 결론을 얻었냐면 정체성은 흘러가는 물과 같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시간이 변하면서 모든 게 변하거든요. 정체성의 시작은 저는 그냥 자기 자신을 믿는 거에서부터 시작한다고 봅니다. 자기 자신이 어떤 한 민족이나 한 나라나 한 집단이나 한 예를 들어서 이제 무슨 뭐 동창회, 그 다음에 무슨 뭐 향우회, 난 본질이 그러면 한국인데 저 전라도 사람이다, 난 경상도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정체성 갖게 되면 또 서로 싸우죠. 그 어떤 사람이 얘기하던데 지식인이 뭐 애국은 마약이다, 가스라이팅이죠, 일종의. 그러니까 저는 이게 사실 어느 집단이나 이제 조직이나 이렇게 붙이면 가문이든 뭐든 붙이는 순간 교통 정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체라는 게 교통 정체는 이제 머무르는 거죠. 정체성은 이제 몸체예요. 체자가 한자로. 그러면 이제 몸인데 본질이죠. 근데 저는 이게 정체성이라는 게 한자로 쓰면 다르지만 정체가 되는 거예요. 한 나라에 정체돼 있고. 그러면은 어디에 매여 있는 거랑 다름없어요. 뭐 종교에 매여 있는 건 나는 기독교인이다. 나는 뭐 피부가 검은색이다, 백인이다, 황이다, 대한민국 시민이다, 뭐 아시안이다, 뭐 어느 향후에다, 어느 뭐 학교 어디 나왔다, 국민학교 어디 나왔다, 무슨 뭐 학교 기업은 나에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이건 한도 끝도 없어. 그 정체성이라는 게 본질이 상당히 많아요. 그것도 한국만 본질이 아니야. 뭐 여기 나오면 한국 다민족이니까 그렇겠지만 한국 사람은 우리 너 학교 어디 나왔냐? 뭐 학번이 몇 학번이냐?
그 다음에 결혼을 했니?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도무지 이게 기본 잡기가 상당히 힘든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결론은 뭐냐면 본인이 그냥 그 뭐랄까 그냥 저는 지구인이라는 겁니다. 그냥 한 인간이라고 생각해요. 한 인간이, 나는 인간, 평범한 인간이다. 나는 어느 누구에도 휘둘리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한국말 많이 쓰지만 영어를 써야 돼요. 저희 딸 아들도 영어 굉장히 잘합니다. 근데 한국말도 잘해요. 그러니까 어차피 뭐 자기가 갖고 있으면 갖고 있는 거고 그거는 개인이 결정하는 거예요. 저는 뭐 한국인을 갖고 있지만 저희 손자가 자기가 결정한 건 자기 결정이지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근데 저는 한국인이지만 그 어디 가든 제가 한국말 하면 저는 한국인이죠. 국적이 한국인이 아니더라도 제가 한국어를 쓰면 한국인이에요. 한국어 쓰고. 저는 영원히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말을 쓰는 사람이고, 만약에 저 아이들이 또 그 한국어 쓰지만 저 애들이 또 틀린다. 그럼 그건 어쩔 수 없어요. 그죠? 그래서 저는 그래서 결정은 자기 자신, 현재 자기 자신이 어떤 정체성을 갖는가는 자기 자신을 먼저 명확하게 자기 자신을 믿는 것부터, 그 정체성이라는 게 뭘 믿는 거잖아요. 의지하고. 근데 그 국가를 믿지 말고 자기 자신을 믿는 게 낫습니다. 내가 어떻게 정체성을 하고 하는 것보다는 내가 믿는 거, 나를 낳는 게 내가 정체지, 나 자신이 정체성을 갖는 거지, 그 정체성이 어떤 국가가 나의 정체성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은 자기 자신의 믿음이고 믿음이 정체성을 믿는 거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이 스스로를 믿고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가져야 보다 좀 그 넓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제 뭐 어느 나라하고 뭐 게임을 했는데 우리가 졌다. 근데 이거는 뭐 분하죠. 근데 이걸 올바르진 않죠. 왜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뭐 서양 문화를 받아가지고 뭐 BTS라든가 블랙핑크 뭐 우리나라 문화는 아니었잖아요. 서로 섞으면서 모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건 즐길 수 있어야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자기가 더 보다 많이 즐길 수 있으려면 어느 하나의 그 정체성이 정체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정체성이 자기가 갖고 있을 때 좀 더 유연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차피 아이들도 만약에 이제 한글이 아니지만 뭐 일본이 강제 침략 행성 있고 뭐 호주나 뭐 이런 앵글로들도 뭐 여기는 원주민 애들 다 저기 막 같이 와서 빼가지고 나 백인 가정에 입양시키거나 막 수영 보내가지고 막 성폭행 당하고 강제로 뺏었어요. 뭐 이런 역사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배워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걸 배우면서 우리나라도 뭐 양민학살 심했죠. 이승만 때도 그렇고 뭐 박정희 때도 그랬고 뭐 전두환 때도 그랬고 뭐 시민 학살하고 뭐 지금 검찰 이 성렬이네가 그러고 막 저는 그걸 정당하다고 보진 않죠. 그러니까 그런 모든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내가 휘둘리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정체성이라는 거는 내가 그런 우리도 그 나라도 그런 부정이 있어요. 안 좋은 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내가 거기에 아 이건 내 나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하면 안 되고 그건 자기를 거기다 묶어놓은 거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이 좀 정체성이라는 건 좀 자유롭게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얽매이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한국말이 좋은 게 뭐냐면 표현력이 되게 많아요. 영어로 표현할 수 있는 거 romanization이죠. 라틴어, 로마어. 원래 그리스 쪽에 이제 시작했죠. 모든 학문과 예술은. 모든 거 걔네도 이제 거기다 이제 뭐 동질화 됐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한국말이 그 언어 중에서도 가장 그 표현력이 많기 때문에 굳이 내가 이걸 버리고 싶지는 않은 거죠. 그래서 한국어를 쓰면 나는 한국인이고 정체성을 그렇게 갖고 있는 거죠. 하지만 거기를 바탕으로 내가 좀 더 넓게 생각하는 삶을 살아야지. 재일교포라고 해서 한국말 하면 재일교포도 뭐 자기 정체성 갖고 있는 거고 우리 애들 똑같아요. 뭐 호주 사는데 한국말 할 줄 알고 호주인이기도 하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매달리지 마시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또 다른 예로 저는 제가 한인회 가입하다가 이제 좀 임원할 때다가 좀 제가 이제 좀 반성하는 얘기를 하면은 좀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탈퇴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암울한 역사도 있는데 그걸 우리가 반성을 해야지. 그거를 우리가 반성하지 않으면 그걸 또 애들이 반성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안 되더라고. 그래서 이제 나왔는데 저는 거기 주장한 게 저는 그 보통 그 Korean Australian이라고 하잖아요. Korean Australian. 근데 저는 Australian Korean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호주 살잖아. 그럼 우리 애들이 mainstream에 진출하려면 호주 사회에 동화를 해야 돼. 영어권 문화에 익숙해져야 돼. 하지만 본질은 한국인은 맞아요. 뭐 베이스는 Australian Korean이면 Korean이 분자야. 분모의 분모. 분자는 Australian이고. 그러니까 Korean Australian 하면 Korean이 분자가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분모는 Australian이고 이건 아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기 때문에 이 재일교포도 자기는 그냥 Japanese Korean이라고 하는 게 나아요. 왜냐하면 Japan 사회에서 살면은 Japan 사회에 익숙해져야 되는데 베이스는 Korean이잖아. 재일교포 한국인. 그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그 분모기 때문에 그건 변하진 않고, 근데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도 묘소들이 다 화장해가지고 막 던지고 니까 뭐 묘소도 없고, 예, 저도 뭐 종중에 있지만 제가 지켜도 뭐 우리 애들이 여기 호주 사는데 이걸 지킬 건지 뭐 그건 모르죠. 그죠? 옛날 무적주도 뭐 다 없어졌고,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건 지금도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여러분은 정체성 얘기를 한 이유는 뭐냐면 정체성을 어디에 매물 매이지 말라는 겁니다. 그냥 유연하게 여러분이 제일 한글은 제일 좋은 거니까 그래서 잘 쓰시고, 뭐 아이들이 선택하면 그건 아이들 존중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 세대만이라도 우리만이라도 그렇게 즐기다 가면 되는 거고, 그래서 매이지 않는 저 이렇게 그래서 그래야 다른 나라 문화도 잘 즐길 수 있고, 만약에 막 다른 민족에다 막 예를 들어서 일본 사람이 뭐 우리나라 똑같죠. 우리나라도 뭐 윤석열이나 이런 남의 집 자식이 죽든지 말든지 상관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일본도 마찬가지. 나쁜 사람 있고 좋은 사람도 있어요. 뭐 구라모토 유키 구라모토라든가 이런 뭐 히사이시조 이런 음악가들 유명한 사람들 많잖아요. 좋아하는 사람도 많고 정의 사람들 많아요. 문학가들도 있고. 그래서 뭐 그런 걸 즐기려면 굳이 내가 무슨 뭐 저는 친일파가 아니고 매국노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 친한파면 그건 뭐 우리는 뭐 매국노야? 걔네는 우리 매국노 아니죠. 걔네가 일본 배선 그게 매국노지. 저는 매국노라고 생각합니다. 매국노하고 친일파는 달라요. 친일파는 그 너무 뭐해. 왜냐면 좋은 사람 좋은 사람 다 가려야 되니까. 다 먹고 뭐. 근데 나는 예를 들어서 뭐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내 직원이 여직원인데 그럼 걔를 그 친일파라고 해서 그럼 내가 친일파인 게 아니잖아. 그죠? 저는 그래서 다른 문화를 즐기려면 보다 이 정체성이라는 거에서 너무 매몰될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좀 더 유연하게 생각하자. 하지만 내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게 본질이라면 그건 그냥 지키자. 그러면서 좀 유연성을 갖자는 겁니다. 양면성인데 어차피 양면성이 있더라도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뭐 언어를 6개, 그럼 그게 뭐 본질이 뭐예요? 한국인이죠. 그죠? 그리고 또 혼혈이 있어. 그럼 혼혈은 우리나라에 뭐 백인하고 결혼하고 흑인하고 결혼했어. 걔네는 또 본질이 뭐야? 그럼 또 애매모호하거든. 근데 걔네가 한국말 하면 저는 한국인이라고 생각하는 거고, 저는 그래서 걔네들은 예를 들어서 이제 미국에서 이민 왔다, 이 국적 바꿨다 그러면 Korean American을 해야 돼. 코리안 주류에 살려면 코리안 문화에 익숙해져야 되고, 저가 오스트레일리아 살면은 오스트레일리아에 익숙해지고 얘네들한테 내가 기여를 해야 되죠. 내가 어디서 세금 내고 사는데 보호도 받는데, 그죠? 그러니까 그런 식이에요. 근데 결론은 좀 유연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통 이제 얽매이지 말자는 게 이제 가장 초점입니다. 자, 오늘 나타난 네 번째는 이제 정체성에서 관련해서 얘기했는데 긴 시간 할애해 주셔서 감사하고, 지금 저는 여기 동네 집 근처에 지금 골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차피 아침 운동하러. 네, 여기 아주 재밌게 복장 전혀 없죠. 막 반팔에 애들 복장이 아주 뭐 칼라도 없어. 아주 자유롭습니다. 여기는 그런 게 편한 것 같아요. 여기는 물론 여기 드레스 코드가 있는데 여기는 좀 되게 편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할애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자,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